그러니까 이 아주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 오 절까지도 연관이 있어요. 오 절까지의 내용은 빛의 메시아 왕국, 즉 이 메시아 왕국은 물론 미래의 하나님 나라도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메시아가 왔을 때 이루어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을 또 의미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러한 왕국을 이루어야 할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리니까 하나님도 너희를 버렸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지 않는다. 그런 그러니까 두 부분이 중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더 하겠습니다. 메시아 왕국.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갈 천국의 하나님 나라기도 하지만 이 땅에 이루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이루어야 할, 믿는 자가 이루어야 할 하나님 나라, 메시아 왕국입니다. 그게 이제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이나 또는 오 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쪽에 보면, 그러나 현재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현재의 죄악, 죄악된 모습, 그래서 이 장 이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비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비를 위해서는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을 어느 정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그 앞에 이 장 이 절부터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혹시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메시아 왕국의 첫 번째 특징을 이 절은 이 절, 첫 번째 특징을 이 절, 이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시온, 시온이 어떻게 서고? 굳게 서고, 어떻게 서고? 높이 서고. 그래서 융기, 도덕적인 융기라고 했죠. 시온이 융기돼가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만방들이, 만방들이 어디로? 시온으로 시냇물같이 모여든다. 시냇물, 여기 중요한 시냇물처럼. 거기 그냥 모여든다 그랬는데 시냇물처럼 모여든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모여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하나님의 왕국, 메시아의 왕국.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중심으로 도덕적인 영적인 융기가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성령이 일어남을 통해 그들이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우뚝 솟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메시아가 전파되는 곳마다 만방이 그리로 몰려들었다, 안 몰려들었다? 몰려들었죠. 우리나라도 여러분들 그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이 있을 때 우리 믿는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믿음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우리들이 주님으로부터 모여들었습니다. 뭐처럼 모여들었어요? 시냇물 흐르듯이. 여기 지금 시냇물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지만 이 장 이 절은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는, 모여든다는 단어가 헬라어 원어가 시냇물처럼 흐르다, 시냇물처럼 모여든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냇물처럼 모여들 것이다.
또 두 번째, 이제 삼 절에 보면, 삼 절에 보면, 그럼 이 시온은 뭔가? 이 시온으로부터, 시온에, 여기 보면, 시온에, 한번 따라해요. 시온산에 오르자. 시온산에 오르자라 그래요. 시온산에 오른다. 그럼 시온산에 오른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가르침을 받고, 가르침을 받고 그것을 행하는, 행하는 자가 되는 거다. 실천하는 자가 되는 거다. 우리, 우리 이 장 삼 절 우리 잠깐 읽을까요? 여기 정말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 이 장 삼 절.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도 나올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산에 오른다는 의미가 바로 이거예요. 시온산에 오르자. 어떻게 보면요, 한번 다시, 그리스도인은 등산가입니다. 전 별로 등산을 안 좋아해요. 근데 신앙에 있으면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등산가가 돼요. 등산이란 말이 무슨 뜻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삶이 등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등산하는 사람들이 억지로 고역으로 등산하는 사람이 있어요? 등산하는 사람은 다 기뻐서요. 올라갈수록 더 기뻐요. 올라갈수록 더 기쁘지 않습니까? 저도 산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친구들 따라 억지로 가서 처음에 중, 처음에 올라갈 때는 억지로 가요. 근데 위에 올라가면 참 좋더라고요. 정말 좋아지더라고요. 예? 자, 우리는 등산가가 돼야 돼요. 말씀으로, 가르침으로. 등산이란 뭡니까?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고 그대로 행하자, 실행, 행하자, 행하자, 행하자. 이게 바로 등산이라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말이 있어요. 시온으로부터 누가, 뭐가 나온다고요? 자, 시온으로부터 뭐가 나온다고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라. 시온에서부터 율법, 토라가 나오고, 율법이죠. 토라가 나오고, 시온으로부터 하나님의 무엇이 나온다? 말씀이 나오고. 그러니까 시온은 원래 이런 장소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높이 솟은 시온산을 가까이 가서 시온산을 사람들이 오르게 되면 세 번째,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이렇게 말씀을 따라 가르침을 받고 실행을 받으면 그럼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그럼 그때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이 일어나는데 바로 우리 사 절, 우리 다시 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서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니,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호와께서 이제 다스리게 되시니, 여호와께서 다스릴 때 어떤 일이 있냐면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무엇을 만들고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라. 이 나라와 저 나라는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이제 누구의 다스림이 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다. 하나님의 다스림이다. 하나님의 다스림. 이 하나님의 다스림의 특징은 뭡니까? 첫 번째 제일 큰 특징이 뭐예요? 평화라는 거예요. 평화. 그렇죠? 칼과 창을 보습과 낫으로 만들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해 연습지 않아요. 연습지 않는 참된 평화가 이 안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 이게 이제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시온이 뭘까요? 이 시온. 오늘날 우리 이 시온은 무슨 무엇을 의미할까요? 교회죠. 그렇죠. 너무나 당연한 거죠. 시온이 바로 교회죠. 그래서 어떤 교수님의 글을 오늘 제가 읽다가 이 얘기를 갖고 아마 이제 그 누구의 빛으로 행하자? 이제 오 절에 누구의 빛으로 행하자? 여호와의 빛으로 행하자. 이게 바로 여호와의 빛으로 행하는 삶을 의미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 문장을 가지고 이제 그 어느 교수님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한번 따라서 시온은 토라의 학교이다. 토라의 학교이다. 말씀의 학교이다. 시온은 토라의 학교이다. 또는 시온은 말씀의 학교이다. 그래서 오늘날 시온은 뭐라고요? 교회. 교회는, 교회의 본질은 뭐야 된다? 말씀이 나오는 곳이에요. 교회는 물론 이 땅에 복을 주고 신앙 생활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주는 장소고 또 교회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역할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없는 교회는 교회일까요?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전해지지 않는 교회는 교회일까요? 아닐까요? 교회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천국에 대한 이상 중에 가장 중요한 이상은 뭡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가운데로 맑고 수정 같은 강이 흐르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강이 흐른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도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교회는 거기로부터 율법이 나오고 예루살렘부터 말씀이 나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교회는 어떤 곳이 된다? 말씀의 학교, 말씀의 학교. 그런데 이 말씀의 학교가 이 학교를 졸업한 졸업생들이 이 토라의 학교를 거친 학생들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법과대학을 졸업하면 그 사람들은 대개 뭐가 되죠? 검사가 되든지 변호사가 되든지 판사가 되든지 뭐 법률가가 되죠. 자, 경제학과를 졸업한 친구들은 경제를 공부할 듯이. 근데 자, 하나님의 교회 토라의 학교에 졸업한 사람들은 무엇의 전공자가 되어야 된다? 왜? 평화의 평화의 전공자가 되어야 된다. 그 교수님이 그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여기 그분이 이제 오늘날 세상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날 세상은 만민에 대한 만민의 이리 상태다. 이리 상태. 서로 못 잡아먹어가지고 으르렁 으르렁 대는 세상이다. 요즘 세계 경제가. 현 세계의 근본 질서가 만민에 대한 만민의 이리 상태라. 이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공의와 정의가 붕괴된 아주 위험하고 불안한 세계이다. 이것은 한 나라의 내부 상황임과 동시에 빈부의 격차와 양극화로 균열되고 있는 국제사회도 같다. 그런데 바로 이사야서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따르면 시온산에 개설된 토라학교, 곧 열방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가르치는 하나님의 토라학교가 이제 그 대답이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토라는 만민을 무장해제시켜서 평화의 백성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한번 더 하죠. 시온산의 토라학교는 사자처럼 사나운 육식성 맹수를 유순하고 평화로운 초식동물로 변화시킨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할 일이 뭔가 그럼? 이 사회에서 지금 한국교회가 이, 이 만민이 이리 상태까지 서로 물고 뜯고 죽이는 이 사회에서 교회가 할 일이 무엇인가? 바로 그것은 오늘 얘기한 대로 세계 만민을 이제 교회로 초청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제자 삼아서 그들이 살상형 무기를 해제하고 농기구를 만들고 여기서 세계 평화의 일꾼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라. 김혜경 교수가 성서 주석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참 옳은 얘기 같아요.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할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이게 한번 더 하죠. 교회는, 시온은 말씀의 학교이다. 아멘. 결론은 이거예요. 신앙에 있어 말씀의 중요성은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가장 중요하다. 믿으십니까? 말씀 없는 신앙, 그리고 그 말씀의 중심 뼈대가 하나님 나라와 정의와 공의가 없는 말씀 없는 그 신앙은 성경에 얘기하면, 엄격히 얘기하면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 교회가 저는 말씀의 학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학교가 아니라 사람의 이론을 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성공하고 저렇게 하면 축복받고 저렇게 하면 뭐 세상에서 일 등 되고 이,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 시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 말씀의 학교를 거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 평화를 주는 자가 돼요.